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영어 일 등급 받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 특강 영어 Test 일의 이십이 번 지문을 가지고서 문법을 먼저 분석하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이 지문은 짧은 지문이지만 내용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독해를 해내려가야 됩니다. 일단은 문법적인 부분은 박스에 보시면 such하고 as 나오죠. Such A as B, B와 같은 그런 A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서로 호응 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구조상. 그 다음에 첫 줄에 뒤에 보면 be allowed to 부정사죠. 원래 allow 목적어 to 부정사가 수동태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no man부터 another까지가 문장의 주절이죠. 주절. 주절. 그 다음 콤마 보이죠? 그리고 being은 현재 분사입니다. 그 앞에 있는 that은 그 주절 속에 있는 to own부터 another까지를 받아주는 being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즉 현재 분사의 의미상 주어죠. 그런 구조를 잘 이해하십시오. 그 다음에 둘째 줄 중간에 this condition, 이런 조건은 앞에 있는 주절을 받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No man부터 another까지를 받아주는 내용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비동사 다음에 that이 접속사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고 다음 줄에 and 다음에 또 that절이 나오는데 that도 접속사입니다. 결과적으로 비동사의 보어절이 두 개가 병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쭉 내려가서 중간에 보시면 is simply what others think of him에서 이때 비동사 뒤에 what절이 보어절인데 그 안에서 what은 think의 목적어죠. 이걸 잘못 여러분이 문장을 구조를 파악하게 되면 what을 how로 쓰면 안 됩니다. 이거 what others think of him, 다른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how는 절대로 될 수가 없다. 다음에 그 옆에 보면 it is 할 때 it은 앞에 있는 his reputation, 그의 평판을 받아주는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도 잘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지 해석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그 다음 줄에 중간 뒤쪽에 보시면 by ing죠. 이때 ing는 동명사로서 비판하다인데 비난하다, 비판하다. 뒤에 목적어 나오고 부사가 나오죠. 공개적으로는 이 publicly 부사는 criticizing이라는 동명사를 수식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줄에 since라는 접속사는 이유 접속사예요. 그리고 I부터 쭉 가서 I do not 부정문이죠. 부정문 뒤에 또 하나는 뭡니까? either 쓰죠. 긍정문에서는 too 씁니다. 여기서는 either 써야 되죠. 이런 부분도 내신에 내는 학교가 있어요. 그 다음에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동사하도록 강요하다 뜻입니다. force, compel, oblige는 수능에서 자주 나오는 구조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구조죠. 자, 이렇게 해서 문법을 살펴봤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문장 위치 문제이기 때문에 however이라는 중요한 단서가 보여요. 그렇다면 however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은 상반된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나 사람은 평판과 같은 그러한 객관적인 소유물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앞에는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나오고 뒤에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내용이 나와야 흐름이 맞겠죠. 자, 문장 첫 문장에 In a free society, 자유사회에서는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주인이다. Self-owner. No man, 어떤 사람도 두, 두 번째 줄 another이죠. 다른 사람의 신체나 마음 또는 정신을 소유하도록 허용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그것이 노예제도의 본질이다. 여기서 그것은 다른 사람의 신체나 마음, 정신을 소유하는 것이 노예제도의 본질이답니다. 그렇게 봐야 돼요. This condition이죠. 이러한 조건들, no man부터 another이죠. 어떤 사람도 다른 사람의 신체나 마음을 소유하도록 허용되지 않는다는 조건은 완전히 reject를 거부하다는 단어입니다. The basis for a law of defamation인데 defamation은 명예훼손이죠. 명예훼손법에 대한 기본 또는 근거를 완전히 거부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명예훼손법에 대해서는 뒤에 보면 명예훼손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즉, 아이이는 즉이죠. Libel인데 written defamation이죠. 문서로 명예훼손시키는 거, 문서에 의한 명예훼손이고 slander, oral defamation인데 구두에 의한 명예훼손을 말해요. 어쨌든 이러한 명예훼손법의 근거를 완전히 거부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일 번이 나오고 이제 for the basis 나오는데 이때 for는 이유 접속사를 나타냅니다. 여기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for는 원래 등위 접속사입니다. The basis of outlawing defamation인데 명예훼손을 금지하는 근거가 that절이답니다. 명예훼손을 금지하는 근거, 즉 명예훼손을 못하게 하는 근거가 바로 that절이다. 모든 사람이 has a property in his own reputation이죠. 어, 그 자신의 평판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므로 어떤 악의적인 또는 거짓의 공격, 그 사람의 인격에 관한 어떤 악의적인 또는 거짓의 공격은 injures his reputation, 그의 평판을 손상시키고 그러므로 처벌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모든 사람은 그의 평판에 소유권을 가지고 있단 말이 나오죠. 그래서 명예훼손을 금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에게 명예훼손을 하지 말라는 거지. 그 사람 자신의 평판의 소유권이 있으니까. 그 어떤 공격을 했을 때 처벌받는 거예요. 그죠? 명예훼손도 손상을 시키기 때문에. 그 다음 밑에 이 번에 보면 그의 평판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다. 즉, 그의 평판은 다른 사람들의 그 주관적인 생각의 작용인 것이다. 그럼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다고 말해주는 게 그의 평판이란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한 평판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고 위에 말했는데 그에 대해서 지금 대조 개념으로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읽었던 이 문장 있죠. 이 문장과 위의 내용은 서로 상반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 자리에 지금 이 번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나 사람은 평판과 같은 그런 주관적인 소유물은 가지고 있지 않아. 왜? 그의 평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의 주관적 생각의 작용이라 그랬거든. 정확하게 이 번 들어가죠. 문장 위치 문제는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근데 지문이 어려워요. 그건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복습하셔가지고 정리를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러나 사람은 소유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들의 정신, 마음 또는 사고, 생각을 소유할 수 없어. 그렇죠? 그러므로 나는 침해할 수 없어. 소유할 수 없으니까 침해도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소유권을. 그 사람을 공개적으로 비난, 비판함으로써 그 사람의 소유권을 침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게다가 추가 개념이죠. 나는 다른 사람의 마음도 소유할 수가 없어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내 비판 때문에 그 사람을 낮게 평가하고 생각하도록 강요할 수가 없는 거야. 당연하죠. 소유를 할 수 있는데 뭘 강요합니까? 내 혼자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 비판하는 거지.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비난, 비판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내 비판 때문에 그 사람을 더 낮게 평가하고 생각하도록 다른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도록 강요를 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 말이지. 아시겠어요?
내용은 상당히 어렵지만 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걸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런 지문이 만약에 수능에 나온다면 까다롭습니다. 이 분 안에 풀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문장 위치 문제치고. 왜냐하면 시험 후반부에는 사고력이 많이 탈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그런 순간이 되는 거예요. 문제 풀 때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수고가 많죠. 건강 유의하시고 열공하십시오.